오늘의 3분 QT. 오늘 하루도 구별된 3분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제목: 교훈과 징계를 통해 사는 길에 대해 가르칠 것을 전하는 솔로몬. 잠언 19장 18절부터 29절 말씀. 아직 희망이 있을 때 자녀를 징계하라. 그러나 죽일 마음은 품지 말아라. 성질이 불같은 사람은 그 결과에 대해서 자신이 책임을 지게 하라. 만일 그런 사람을 한번 구해주게 되면 계속해서 그를 구해주어야 할 것이다. 남의 충고를 귀담아 듣고 훌륭한 사람들의 가르침을 잘 받아라. 그러면 네가 지혜롭게 될 것이다. 사람이 여러 가지 계획을 세워도 여호와의 뜻만 이루어진다. 탐심은 부끄러운 것이니 가난한 자가 거짓말장이보다 낫다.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것이 사는 길이다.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사람은 재앙을 받지 않고 만족한 삶을 누릴 것이다. 게으른 자는 손을 그릇에 넣고도 입에 갖다 넣기를 싫어한다. 거만한 자를 벌하라. 어리석은 자가 각성할 것이다. 식별력이 있는 사람을 책망하라. 그러면 그가 지혜로운 사람이 될 것이다. 자기 아버지를 구박하고 자기 어머니를 쫓아내는 자는 파렴치한 아들이다. 내 아들아, 지식의 말씀에서 떠나게 하는 교훈을 듣지 말아라. 악한 증인은 진실을 무시하고 죄짓는 일을 물먹듯이 한다. 형벌은 거만한 자를 위해 마련되었고 채찍은 어리석은 자의 등을 위해 마련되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의 사는 길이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솔로몬은 우리의 사는 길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에 있다 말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면 재앙을 면하고 만족한 삶을 산다 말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죄를 멀리하고 악한 일을 생각지 아니하고 솔로몬의 교훈의 말씀을 새겨들어서 하나님의 뜻에 합한 삶의 계획을 세우며 교훈의 말씀과 충고의 말씀을 지키며 살아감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의 자세를 잃어버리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과 뜻 안에서 삶을 살아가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은 생명입니다.